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2023년 계묘년 9월 띠별운세 오늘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자축 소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띠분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간중간에 폭탄이 좀 있어요. <laughs> 좀 조심해서 가셔야 될 부분도 있으시고, 또 가지 마셔야 될, 하지 말아야 될 것들도 좀 존재를 합니다. 자, 일단은 금전으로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금전. 제일 중요하죠. 자, 소띠분들. 자, 금전은 횡재수다 싶을 정도로 내가 받지 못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돈도 받으실 수가 있고, 생각지도 못한 그런 금전이 좀 들어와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금전에 있어서도 횡재수는 들어오지만, 자, 이 9월 달에 좀 특이하게 소띠분들은 금전이 원활하게 들어와 주기는 하지만 여기에 손재가 또 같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는 만큼 나갈 수 있다, 이 말이겠죠. 자, 내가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들어온 돈이 그대로 나가면 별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나가는 돈에 있어서 굉장히 좀 신중하게 지출을 집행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금전으로 들어오는 것은 횡재수와 손재수가 같이 들어온다. 자, 이 문서 또한 들어옵니다. 소띠분들은 9월 달에. 자, 이 문서도 들어와 주기는 하지만 이 문서에서도 손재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문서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죠. 이 손재가 일단 들어와 있다라는 것, 들어온다라는 것은 문서를 잡을 때도 꼼꼼하게 좀 잘 살피셔야 된다는 거예요. 문서가 금전의 이득을 갖다 주는 문서가 있고, 반면에 문서가 금전적 손실을 가져다 주는 손해가 나는 그런 문서 또한 있다. 이걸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띠분들은 9월 달에 문서를 잡으실 때 또한 좀 잘 살펴서 좀 잡으셔야 될 것 같다. 자, 소띠분들 9월 달에 조심하셔야 될 거. 자, 구설수가 있습니다. 구설수. 자, 이 구설수가 특히나 좀 많이 들어오는 나이대. 자, 27살 정축생 소띠분들. 정축생 소띠분들은 이거 구설이 좀 굉장히 심해 보여요. 그래서 이 구설로 인해서 내가 사람과의 관계도 나빠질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사람과의 관계가 나빠짐으로 해서 이 사람하고 좀 다투고 하다 보면 관재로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것으로 좀 보입니다. 그래서 27세 정축생 소띠분들은요, 가급적이시면 말수를 많이 좀 줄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나이대 소띠분들도 가급적이면 말수를 좀 줄일 수 있는, 말수를 좀 필요 없는 말은 하지 않는 좀 9월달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금전적으로 보나 문서로 보나 이 소띠분들이 뭐 구설이나 뭐 관재나 손재수 이런 게 좀 있다고 해도 전체적인 운으로 봤을 때는 대운이 들어오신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51세 계축생 소띠분들, 51세 계축생 소띠분들, 그리고 39세 을축생 소띠분들, 이 두 나이대는요 정말 대운이다 싶을 정도로 일이 9월달에 술술술술 잘 풀려갑니다. 내가 문서를 잡으면 그 문서가 나한테 금을 가져다 줄 것이고, 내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나에게 귀인이 돼 줄 것이고, 그 귀인이 나에게 금전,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금전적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자, <clears throat> 사업하시는 분들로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그동안에 수금을 못 하셨다거나 금전적으로 어려움이 좀 있으셨다면 일단 문서를 잡는 동시에 금전이 나에게 들어와 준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 금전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좀 해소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전이 좀 여유 있게 좀 풀려질 수 있습니다. 자, 장사를 하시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가게 하시는 분들, 가게를 하시는 분들, 가게를 내가 좀 옮기고 싶어질 수 있고, 가게를 옮기고 싶다라는 것은 내가 이 문서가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내가 장사가 좀 된다. 장사가 좀 되고 9월 달에 돈이 좀 되니까, 돈이 원활하게 좀 돌아가니까 자꾸 딴 생각으로 가십니다. 아, 더 키워볼까? 더 넓혀볼까? 그래서 자꾸 다른 가게를 보게 돼요. 자, 가급적이시면 9월 달에는 움직이지는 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장사하시는 분들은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옮기는 것은 좀 가급적 자제하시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9월 달에 돈을 좀 버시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정으로 볼 때, 자, 가족들 간에 좀 소리가 좀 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가족들 간에 소리가 난다. 불화가 좀 있을 수 있다. 가정의 불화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 사소한 말다툼이 좀 커질 수가 있겠고, 이게 구설이 되겠죠. 자, 구설이 부부 간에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 내가 말을 했는데 그 말이 뜻이 잘못 전달이 되면 이것도 구설이 될 수 있어요. 부부지간에도 충분히 이런 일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소띠분들은요, 배우자분들한테 9월 달에는 어떤 대화를 할 때나 말을 할 때는 각별히 좀 조심해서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전체적으로 종합을 해보면요, 2023년 계묘년 9월 띠별운세 소띠분들 종합적으로 한번 보면요, 금전은 들어와 준다. 금전은 횡재수에 가깝다 할 정도로 금전은 잘 들어와 줍니다. 들어오는 만큼 손재수가 발생을 해서 들어오는 만큼 그대로 나갈 수가 있겠지만 이 부분에서 관리를 좀 잘 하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겠다.
문서를 잡으실 수 있겠다. 그리고 이 문서가 귀인으로 인해서 나에게 금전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다만 나쁜 것은 구설수와 인동토가 좀 생길 수가 있겠다. 사람으로 인한 구설이 좀 날 수가 있겠다. 그래서 관재수도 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별히 말씀만 좀 조심해서 하신다면 9월달은 좀 좋은 달로 가시지 않을까. 소띠분들 9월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대운에 가깝다 싶을 정도로 좀 많이 좋으십니다. 9월달은 이제 내년의 운으로 꺾어지는 그런 달이죠. 그래서 소띠분들도 내년에 그런대로 나쁘지 않게 좋게는 흘러갈 것 같습니다. 잠시 힌트를 드리자면, 자, 소띠분들 오늘 2023년 계묘년 9월 띠별운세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범띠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띠분들 더운 여름날 정말 열심히 일을 하시는 우리 소띠분들이신데 9월달은 잠시 쉬어간다 생각하시고 좀 여유있게 좀 풀어놓고 가셔도 되시겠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좋게 생각하시고 즐거운 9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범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